후보자님, 네, 저도 사실 좀 일찍 끝내고 싶은데 우리 후보자님의 답변에 대해서 계속 제자리 맴돌이가 되고 있는데요.
네, 의원님.
조금 전에 우리 동료 조은희 의원님께서 질의답변 과정에서 성평등 가족부 확대에 대해서 우리 의원들이 이해가 되지 않는다 하고 있으니까 우리 후보자님은 뭔가 우리가 오해하고 있다고 잘 발언을 하시고요. 또 차별금지법에 대해서도 종교단체라든지 일부 여성단체에서도 반대 입장이 있고 또 심지어 이재명 대통령, 우리 국무총리께서도 사회적 논쟁이 될 수 있으니 이 부분은 차후 여러 가지 사회적 합의와 여러 가지 토론 절차를 거쳐서 심도 있게 신중하게 논의하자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후보자님은 여가부에 오신 가장 중요한 소임이라고 생각하면서 추진을 하시겠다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후보자의 생각에 동의하지 않는 여러 국민에 대해서는 성인지 감수성 수준이 미치지 못한다 그러거나 조금 전에 분명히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인권에 대한 인식 수준이 미치지 못한다고 말씀하셨거든요. 자, 후보자님, 여기는 여성단체가 아닙니다.
저는 그러지 않, 네, 네. 네?
그리고 여성가족부 장관이면요, 국민들의 모든 생각이 다른 국민과 그리고 종교단체, 모든 시민단체의 의견을 담아서 조정하고 합의를 모아가지고 갈등을 풀어가는 부처입니다.
네. 네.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후보자님은 계속 지금까지 활동해주신 여성단체에서의 그 철학을 가지고 본인이 계속 고집을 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지금 계속 우리 이 인천이 계속 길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꾸 우리 앉아있는 우리 의원님들을 설득하고 교육시키려고 하지 마세요.
네.
그리고 저희들 보고는 뭐 성인지 인식 감수성에 미치지 못해서 본인의 생각을 이해 못한다고 자꾸 발언을 하시는데 정말 답답합니다.
의원님 그렇게 받아들이셨다면 그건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아니요, 저는 분명히 그렇게 받아들였습니다.
그렇지는 않습니다. 네.
네.
그렇지 않습니다, 의원님.
아니요, 속기록 한번 보세요.
네.
제가 잘못했는지 모르지만 속기록에서는 분명히 그랬습니다.
제가 네. 네, 그렇지.
그 본인의 그 성평등 가족부를 설치하는 데 있어서 이해가 못하시면은 그만큼 그런 부분들은 성인지 감수성이 미치지 못한다든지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자, 그렇지만은 이때까지 살아오신 여러 가지 이력들이 물론 후보자님과 저희 생각이 좀 다를 수도 있고 성인지 감수성이라든지 여성가족부에 대한 인식이 다를 수는 있어요.
네.
그렇지만 그런 부분을 다 같이 통합을 하시는 역할을 하셔야지 우리 후보자님께서는 자꾸 그런 당신의 그 의견을 우리들한테 자꾸 주입시키고 우리 국민들한테 자꾸 강요하시려고 그러거든요.
네. 네.
그런 부분 때문에 자꾸 우리 지금 회의가 길어지는데 다시 한번 지금 우리 차별금지법에 대해서 종교단체, 시민단체, 심지어 일부 여성단체에서도 반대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위원님, 포괄적 차별금지법에 대한 소관부처는 법무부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대통령님과 총리님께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사회적 합의와 논의 장이 더 열려야 된다는 그런 의미를 저도 충분히 잘 알고 있고, 그것을 제가 단독으로 추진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그런 공론의 장이 열릴 때 여성가족부 장관으로서 의견을 낸다는 의미였습니다. 그리고 위원님께서 혹시 제가 드린 말씀 중에 위원님들에 대한 불편한 점이 있으셨다면 그 부분은 제 진의가 그렇지 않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예. 자, 다음, 예, 예. 누구예요? 이주혜 의원님요? 예, 의사 진행 발언요.
예, 예.